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뉴스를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해요. 주제는 아마존의 새로운 원격 근무 정책인데요. 이게 표면적으로는 직원 복지 같지만 파고들수록 정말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마존이 핵심 기술 인력에게 월급은 주면서 정작 핵심 업무인 코딩은 못하게 막고 있다는 건데요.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잘 안 되죠. 오늘은 이 이상해 보이는 결정이 사실은 글로벌 인재 전쟁 속에서 나온 아주 계산된 한 수라는 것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뉴스의 골자는 미국 비자 문제로 인도에 발이 묶인 직원들에게 내년 3월까지 원격 근무를 허용해준다는 거잖아요. 원래는 최대 20일이었는데 이걸 약 3개월로 대폭 늘렸으니까 언뜻 보면 굉장히 관대한 조치처럼 보여요.
그렇죠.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첫 번째 질문이 생겨요. 비자 지연 문제가 어제 오늘 일도 아닌데 왜 하필 지금 아마존 같은 거대 기업이 이런 이례적인 결정을 내렸을까요? 상황이 그만큼 심각해진 건가요?
네, 이건 단순히 몇몇 신청이 느려지는 수준을 넘어섰어요. 뭐랄까, 시스템 전체의 병목 현상이라고 봐야 합니다. 뉴스에서 언급된 소셜미디어 검증 강화 같은 절차도 있지만 더 구체적으로는 H-1B 비자의 추가 증거 요청 비율이 예측 불가능하게 급증하고 있거든요. 인도 출신 기술 인력 대다수가 이 비자를 가지고 있는데 기업 입장에선 인력 운용 계획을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건 아마존만의 문제가 아니라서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다른 빅테크들도 이미 해외 인력들에게 웬만하면 출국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예측 불가능성이 너무 커져서 일단 인력을 붙잡아두기 위한 임시 방편을 꺼내든 거군요. 근데 여기서 제가 정말 이해할 수 없었던, 그리고 아마 이 뉴스를 보내주신 여러분도 고개를 갸웃했을 부분이 나와요. 원격 근무를 허용한다면서 뉴스에 따르면 기술직의 핵심인 코딩이나 테스트는 금지래요. 심지어 아마존 건물 출입도 안 되고 계약 협상 같은 중요 업무도 못 하고요. 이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에게 코딩을 못하게 하는 건 뭘 하라는 걸까요?
바로 그 모순이 이번 정책의 본질을 꿰뚫는 핵심이에요. 이건 진정한 의미의 원격 근무 도입이 아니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고 수준의 엔지니어는 회사의 가장 민감한 지적 재산에 접근해요. 그런데 그 인력이 법률이나 보안 환경이 전혀 다른 해외에서 핵심 코드에 접근하게 두는 건 회사 입장에선 엄청난 보안 리스크를 감수해야 하는 일이거든요.
아, 그럼 이건 일을 시키려는 게 아니라 경쟁사에 뺏기지 않으려고 그냥 월급만 주면서 붙잡아두는 일종의 대기 상태로 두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업계에선 이걸 황금 수갑 정책이라고도 불러요.
황금 수갑이요?
네, 돈은 계속 받지만 일도 못하고 다른 곳으로 가지도 못하게 묶어두는 거죠.
비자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우리가 수백만 달러를 투자한 핵심 인재를 잃을 수 없다는 아마존의 절박함이 담긴 고육지책인 셈입니다. 직원은 붙잡고 싶은데 법적 보안상 문제로 일은 못 시키는 딜레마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거죠.
와, 듣고 보니 이 정책이 전혀 다르게 보이네요. 이건 직원 복지가 아니라 미국의 강경한 비자 정책이라는 외부 충격이 세계 최고 기업의 인사 전략을 어떻게 뒤흔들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군요. 그런데 이게 과연 지속 가능할까요? 언제까지 최고 연봉을 받는 엔지니어를 벤치에만 앉혀둘 순 없을 텐데요. 차라리 그 돈으로 인도 현지에 새로운 개발센터를 짓는 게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바로 그게 앞으로 우리가 지켜봐야 할 정말 중요한 질문이죠. 이번 정책은 일단 내년 3월까지예요. 그 이후가 문제죠. 이런 임시방편이 계속된다면 실리콘밸리로 세계 최고 인재를 모은다는 빅테크의 성공 공식 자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인재를 데려오는 마찰 비용이 너무 커지는 거죠.
결국 하나의 해프닝처럼 보이는 이 뉴스가 어쩌면 실리콘밸리가 가진 인재 독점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겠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가 여러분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이것일 거예요. 만약 이런 비자 장벽이 new normal, 즉 새로운 표준이 된다면 과연 빅테크들은 미국 중심의 인재 전략을 고집할까요? 아니면 이참에 아예 핵심 연구개발 기능을 인재가 있는 곳으로 완전히 분산시키는 진정한 의미의 글로벌 두뇌 시대를 열게 될까요? 아마존의 이 작은 정책 하나가 그 거대한 전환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